안녕하세요, 스윗레인입니다. 오늘은 다꾸 소개가 아니라 어, 아이폰 십이 프로를 제가 샀어요. 이미 뜯어서 개통도 해서 언박싱 영상을 보여드릴 수 없지만 오랜만에 아이폰을 써서 너무 행복해요. 저는 골드로 구매를 했고요. 지금 핸드폰이 켜져 있는 상태긴 하지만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렇게 애플 로고가 이렇게 확실히 눈에 띄지는 않지만 빛에 따라서 보입니다. 이 각진 디자인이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아이폰 꾸미기도 해봤어요. 여기는 제 가족 사진이고, 이렇게 아이폰 십이 프로는 골드는 특히 음, 별명이 골드바라고 하더라고요. 골드바를 들고 다니는 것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 뒤에 판이 무광이기도 하고 베이지 색깔이어서 어, 골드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베이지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아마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완전 그 실버 흰색보다는 베이지한 색깔이 좋아서 골드로 결정했는데 정말 후회 안 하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고 볼 때마다 좀 달라 보이고 느낌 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카메라 부분. 예전엔 유심 넣는 부분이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져 왔고, 이거는 진동 모드 하는 소리 키는 이 버튼 있고, 여기 음량 조절, 여긴 전원 버튼이 있어요. 지문이 많이 남는 편이라서 이렇게 생폰으로 사용하고 있진 않고, 음, 저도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당연히 처음 폰이니까 투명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 그립톡도 붙일 거라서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쓰면서 너무 만족하고 있는 십이 프로입니다.
지금 택배가 두 개 왔거든요. 하나는 투명 케이스 시켰고요. 뜯어볼게요. 요것도 하나 주셨네요. 이건 투명 케이스인데 인스타그램 보고 샀거든요. 변색이 강하다고 해서. 그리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약간 도트 무늬가 점점점점점 박혀 있어서 아이폰 본연의 느낌보다는 좀 많이 두껍게 가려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새로 온 요거랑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얘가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 자, 가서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인다. 제 눈에 실제로 보이는 거는 요거는 도트 무늬가 점점점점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여기. 근데 얘는 도트 무늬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이쪽에 범퍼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더 덧대어져 있는데 새로운 거를 껴볼게요. 우와! 이게 더 색깔이랑 로고랑 확실히 더 잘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딱 맞습니다. 그리고 더 뭔가 케이스 벗겼을 때 느낌을 그대로 재현하는 듯한? 여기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티피티포에서 온 그립톡이에요. 네, 여기 미러 형식으로 되어 있고 골드인데 로즈 골드예요.
하트 모양이고요. 이렇게 티피티포라고 쓰여져 있어요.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일 거예요. 붙여볼게요. 스티커를 싹 떼서 가운데에 줍니다. 붙였어요. 이렇게. 여기 바디는 블랙이랑 화이트 고를 수 있는데 저는 화이트로 골랐어요. 블랙으로 골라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아이폰 십이스러운 케이스랑 이렇게 그립톡까지 붙였어요.